예, 반갑습니다. 잭킴의 골프교실 잭킴 골프코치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번 해볼 이야기는 그 팔로만 치는 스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스윙을 하실 때 아, 백스윙을 하고 나면 이렇게 팔로 주로 치시죠. 아, 처음에 골프를 배우기 위해서 골프 연습장에 가셔서 똑딱이를 뭐 몇 개월 동안 일단 보통 하시는 게, 아, 대부분의 골프를 입문하게 되는, 아, 방법인데요. 그때 팔로만 주로, 어, 공을 아마 치셨을 겁니다. 그래서 팔로 치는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져 버리고 그 이후에도 뭐 별 생각 없이 또는 뭐 아니면은 뭐 제대로 뭐 못 배우셨던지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laughs> 인해서 이렇게 팔로만 스윙을 하시게 되죠. 이렇게 팔로만 치시면 그 본인의 비거리 한계를 크게 개선하실 수가 없습니다. 현재 치고 있는, 어, 본인의 그 체형에 따라서, 어, 비거리가, 어, 맥시멈 칠 수 있는 비거리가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을 팔로만, 아, 공을 치시게 된다면 비거리 증가에, 아, 도움이 안 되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뭐 몸통 스윙, 어, 또는 뭐 하체가 리드가 되는 그런 스윙을, 아, 하셔야, 아, 전체적으로 이게 팔로만 쳐서, 어, 또 팔로만 치면은 사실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도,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몸통 스윙을 이제 해야 되겠죠. 백스윙이 되고 나면 하체가 먼저 상체보다, 아, 전체의 스윙을 하체가 주도하는, 아, 힙턴이, 어, 주도가 되는 이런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 그 말은 쉬운데 실제 그렇게 하기가 여간, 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 여러분께 그 연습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을, 아, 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골프라는 게 참 배우기 어려운 게 이 말로서, 어, 골프 레슨을 해드리는데 그걸 본인이 한번 느껴봐야 되는데, 아, 처음에 제대로 된 스윙을 한번 느껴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간단한 소개를 제가 하나 해드리면 그 백스윙을 일단 한 손으로 하시는 겁니다. 한 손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그 하체 턴을 그 오른손으로 채를 잡고요. 하체를 먼저 움직여서 오른손을 탁 놔 보시면 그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오른손으로 잡고 하체부터 움직여 보면 아마 그 코어 부분에, 허리 부분에 꼬임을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느끼고 채를 툭 놓고 또 꼬아서 하체 부분을 하체를 먼저 돌려서 그 꼬임을 느껴보시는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매일마다 꾸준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 하시는 게 조금 쉽게 되신다고 생각되시면 그 다음은 두 손을 다 올려서 팔을 스윙, 다운스윙 때 팔을 바로 내리는 게 아니고 하체부터 움직여서 상체가 따라가는 형태로. 그래서 그 스윙은 보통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조금 기간을 조금 길게 두셔서 매일마다 아, 골프 연습장에서 아, 조금씩 시간을 할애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뭐 한 오 분 정도만 이렇게 한 손으로 올려서 채를 잡고 하체를 움직이면서 툭 놓는 형태로. 그래서 코어에 스트레스를 계속 가지시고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멋진 아, 하체 리드를 통한 아, 샷을 하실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비거리 증가에 상당한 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